안녕하세요, 창원쌍둥이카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구매대행 요청해 주셨던 1세대 스파크 출고 전 점검을 위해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저에게 다소 특별한 고객님께서 이제 소개건으로 이어진 고객님이신데요. 그 고객님께서 고객님의 와이프분 차량을 구매하기 위해 몇 년 전에 한 대 차량을 구매하셨다가 그 소개를 지금 네 분께 해주셨어요, 무려. 그런데 그 네 분 모두 차량을 방문 없이 차량 사진 한 장 받아보지 않으시고 차량 전화 상담 후에 바로 구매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 차량 역시 그런 차량이고요. 그래서 제가 각별히 신경 써서 차량 선별했고 출고 전에 점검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은 정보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2014년 등록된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된 1세대 스파크이고요. 주행거리는 7만 킬로 조금 넘게 주행했습니다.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상 지금 운전석 앞펜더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제가 보험 이력 살펴보니까 차주 변경은 2회 있었고 용도 이력이 없고요. 내차 피해는 지금 20만원권 한 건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보험 이력 금액상으로는 운전석 앞펜더 교환으로 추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고 시에, 접촉 사고 시에 보험 처리를 하지 않고 자차로 처리를 했다고 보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험 이력만으로 사고 이력을 추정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지금 보험상의 금액은 범퍼 교환이 한번 있었던 걸로 추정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 외에는 제가 도막 측정기로 도막을 측정해 보니까 다른 부분은 도색이 전혀 없었는데요. 운전석 앞 본네트에는 판금 도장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부분 역시 보험 처리를 하지는 않았던 부분이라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해야 됐던 부분이고요. 그 외 부분은 판금 도장 이력 없이 상당히 양호했습니다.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는 지금 도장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색이 안 맞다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경차들이 문콕이나 여기 문 사이드 옆쪽에 조금 찍힌 부분이 많습니다. 근데 이 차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상당히 양호한 부분이고요. 양호한 편이고요. 그 외에 지금 뒤에 트렁크도 트렁크 부분, 사이드 부분 모두 차량 외관 상태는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휠의 기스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휠의 기스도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요. 앞 타이어는 지금 21년 생산된 새 타이어고요. 뒤쪽에는 18년도에 지금 생산된 타이어가 들어가 있었어요. 트레드는 한 70% 정도 남아 있겠네요. 어느 정도는 지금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앞쪽에 특이사항으로는 브레이크가 튜닝이 되어 있어요. 검사가 안 된다거나 이런 브레이크는 아니고 디스크 로터나 이게 캘리퍼를 보니까 엑센트용이었는데 그냥 순정 상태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나중에 유지 보수 하시기에도 패드도 특별한 걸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크게 뭐 사용하시는데 문제점은 없으실 것 같고요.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뭐 등급은 가장 상위 등급이었던 LT 등급이었고요. 그래서 앞쪽에 뭐 body kit, 옆쪽에 사이드 body kit, 뒤쪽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실내 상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파크 LT 등급입니다. 실내는 지금 트렁크도 전반적으로 상당히 양호하고 깨끗하고요. 뭐 실내 상태도 뒷좌석을 먼저 보게 되면, 자, 또 트림 깨끗하고요. 뒷좌석은 시트는 사용감은 어느 정도 있지만 뭐 연식에 따른 사용감 정도지 뭐 크게 오염되었거나 눈에 띄는 부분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합니다. 시트도 조수석 시트 상태 좋고요. 운전석 시트도 좋고요. 그리고 대시보드 위는 깨끗해야겠죠. 오염이나 상태 없이 좋습니다. 핸들 상태도 좋고요. 자, 앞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을 열게 되면 운전석 시트가 일단 보이는데요. 자, 이쪽에 운전석 허리 등 손상이 쉬운 부분도 상당히 지금 상태가 좋습니다. 좋고요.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14년형식부터는 가죽 시트가 좀 이 질도 좋아졌고요. 좀 생김새가 틀립니다. 안쪽에 들어서게 되면 지금 스파크 1세대 같은 경우 스마트 키라는 옵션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를 돌려야 되는 방식이고요. 시동 걸어보면 지금 현재 키로수는 73,000km, 뭐 주행거리가 많은 편은 아니죠. 이 정도면 아주 적당하게 주행을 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제 13년 페이스리프트 된 14년식부터 모델은 여기 계기판 모양이 바뀌었고, 여기에 이제 블루투스 오디오가 들어가는 점이 가장 큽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뭐 요즘에 보면 진짜 필수 옵션인데, 뭐 그 외에 블루투스가 없더라도 뭐 AUX 단자나 이렇게 이용해서 꼽아서 블루투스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 제품들이 많긴 합니다. 그래도 내장이 되어 있으면 성능도 좋고 편리하고요. 오디오는 뭐 수동식 오디오고요. 매뉴얼. 그리고 앞쪽에는 열선 시트 있고요. 가장 상위 등급이었던 1세대지만 뭐 특별한 옵션이 없습니다. 스파크 같은 경우는 그 점이 상당히 이제 모닝 대비 옵션 부재로 판매량이 조금 딸리는 부분이죠. 뭐 메이커 문제도 있고요. 그 외에 지금 내비 매립은 안 되어 있는데 앞쪽에 거치형으로 하나 있었는데 이게 후방 카메라는 선명하게 아주 잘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뭐 내비는 요즘에 폰 내비가 더 정확하고 많이 쓰셔서 뭐 카메라가 이쪽에 매립이 되어 있었다면 좀 더 깔끔하고, 제가 매립을 해드리게 되면 이 상태에서 비용은 얼마 들지 않는데 고객님께서 원치는 않으셨습니다. 굳이 필요 없다고 하셔서 필요 없는 비용은 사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외관 실내 상태도 깨끗합니다. 저는 대시보드 위에 뭐 상처 있거나 붙은 자국 있는 걸 상당히 싫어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핸들 상태도 지금 번들거림 없이 아주 좋습니다. 나머지 다른 부분은 지금 시운전 해보면서 또 정비소 가서 정확하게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비소에 도착하였고 스파크 차량 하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가장 먼저 보이는 상태 보겠습니다. 편마모는 전혀 보이지 않고요. 트레드는 뭐 대략 한 70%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생산 연도가 18년도 정도 타이어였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자, 하부 쪽 본격적으로 보게 되면 여기 까맣게 이렇게 칠해진 게 보이시나요? 요게 뭐 상당히 꼼꼼하게 지금 undercoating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상당히 꼼꼼하게 되어 있네요. 요 undercoating 흔적을 보게 되면 예전에 뭐 몇 년 전에 했던 흔적이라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초기 출고 시 했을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근데 만약에 중고차 보러 가셨을 때 undercoating이 뭐 최근에 했던 코팅 흔적이 있으면 한번 의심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 부식이 있어서 부식을 감추기 위해서 코팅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뭐 숨길 수 없는 부분이 있긴 한데 다음 뭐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쪽 보게 되면 왜 undercoating을 했는지, 부식을 숨기기 위해서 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뭐 브레이크 오일 쪽에 누유는 없고요. 쇼바 상태도 좋습니다. 예, 조수석 쪽에도 브레이크 오일 누유 없고 쇼바 상태 좋고요. 연료 펌프에도 누유는 없습니다. 자, 중간 바디 프레임. 이게 눈에 확 띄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요 보게 되면 주황색이 눈에 확 띄시죠? 요 undercoating은 이런 부분이나 차체 바디 프레임 쪽 옆부분까지 아주 꼼꼼하게 undercoating은 제대로 쌓아놓은 상태이고요. 이 주황색은 차량의 underbar라는 튜닝 용품인데, 요거는 이제 뭐 차량 코너링 시나 고속 주행 시 안정감 등을 높이기 위해서 뭐 비싼 비용을 한 4, 50만원 들여서 이렇게 하는 부품인데, 이거는 사실 뭐 큰 체감은 없습니다. 또 볼트 체결식이라서 원하시면 탈착을 하실 수도 있고요. 간단하게 요거는 이대로 타셔도 무방하실 상태입니다. 이제 요렇게 하체 튜닝을 한 차량들의 경우 이제 문제점이 뭐냐고 하면, 쇼바나 이런 이제 서스펜션을 현가장치 쪽에 딱딱한 일체형 쇼바나 이런 걸 꽂게 되면 뭐 코너링이나 이런 부분은 좋아지겠지만 하부를 받치고 있는 이 현가장치들의 스트레스 부담이 상당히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혹시나 쇼바를 바꾼 흔적이 있는가 확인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제가 타는 차량들은 관계가 없지만 일반 손님들에게 드릴, 고객님들에게 드릴 차량들은 그런 차량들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쇼바를 푼 흔적이 없습니다. 출고 쇼바 그대로이기 때문에 뭐 쇼바나 이런 부분은 따로 튜닝이 없어서 다행이네요. 다행이고요. 정속 조인트 상태 좋고 뭐 볼트 조인트 주저앉거나 터진 부분은 없고요. 지금 중요한 프론트 하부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오일팬에 누유, 상단 오일팬에 누유 없습니다. 미션 쪽에도 오일팬하고 누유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위쪽에 프론트 케이스 뒷부분도 누유 보이지 않고요. 외벨트 상태 양호하고요. 에어컨 파이프 쪽에 컴프레셔 에어컨 누설되거나 한 자국 없고요. 냉각수가 흘렀거나 누설된 부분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상당히 스티어링 기어도 누유 없고요. 하부 상태는 언더코팅도 잘 되어 있고, 요 underbar가 특이사항이지 하지만 탈착이 가능하고요. 요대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부 상태는 상당히 이 정도면 좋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엔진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파크 엔진룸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 가스켓 쪽에 누유는 전혀 없고요. 프론트 케이스 뒤쪽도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파워 스티어링 호스 누유가 조금 있는 차량이거든요. 약간 고질병이라서 호스 쪽에 누유도 없고요. 에어컨 파이프 아래쪽 깨끗했고 위쪽에서도 누설된 부분은 없습니다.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합니다. 냉각수 보조통 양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냉각수 상태도 양호하고 좋습니다. 점화 코일 있고 플러그 있는 부분도 누유 없고요. 그리고 스파크는 이쪽에 서머스탯 있고 한 부분에 여기 냉각수 흐른 자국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은 차량입니다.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지금 배터리는 지금 육안상으로는 초록색이 들어와 있어서 상태가 괜찮고요. 근데 2017년 생산분이라서 일단 배터리는 블랙박스가 현재는 없는 상태지만 블랙박스 상시로 운용하게 되면 한번 확인이 꼭 필요한 상태입니다. 브레이크액 상태는 그렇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한 조금 2, 3만 킬로 더 타시고 교환을 해주시면 좋을 만한 상태입니다. 지금 엔진 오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 전에 미션 오일 게이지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미션 오일부터 한번. 미션 오일 상태는 이렇게 붉은색, 빨간색에 가까울수록 깨끗한 상태인데요. 거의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상태입니다. 교환하고 많이 타봐야 1, 2만 킬로 정도 주행. 미션 오일 교체 비용은 조금 비용이 나가니까 상당히 좋고요. 교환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 엔진 오일 덮개를 열었을 때 카본, 슬러지 이런 양은 거의 없이 깨끗합니다. 이건 좋네요. 그리고 엔진오일 상태가 색깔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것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상태입니다. 오일만 봤을 때는요. 한번 이렇게 되면 에어 필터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상태는 지금 미션 오일도 그렇고요. 교환된 지 얼마 안 됐네요. 자, 에어 필터. 자, 에어 필터가 역시 상당히 깨끗하죠. 이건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엔진 오일도 교환할 필요가 없겠고요. 미션 오일도 교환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요. 냉각수가 누수되거나 에어컨 파이프 쪽에 누설이 있거나 한 부분도 없고요. 냉각수 상태도 좋고요. 지금 배터리만 17년도 거라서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블랙박스 설치하실 거라고 하니까 하면서 이제 상시 운영하시면 상태 보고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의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엔진 운전권도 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차량 진단기로 차량에 오류 코드나 고장 코드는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쪽 문제 없고요. 변속기 쪽 문제 없고 ABS 제동 제어 쪽, 에어백, 계기판 모두 이상 없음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정비소 점검도 모두 마쳤고 시운전을 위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한 10분 정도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저속 구간에 왔고 도로면이 상당히 좋지 않은 곳에 지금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 노면 상태가 좋지 않은 곳에서도 하부에 잡소리가 올라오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아까 달려보니까 100km 이상 고속 주행 시에도 엔진 힘이 딸린다거나 엔진이 크게 시끄럽거나 하는 엔진 반응도 좋았고요. 미션도 변속 충격 없이 변속 부드럽게 잘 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는 시운전 시에 아주 좋고요. 하부 상태도 좋았고 엔진룸에도 나무랄 곳이 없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제 차량 상태 점검한 결과 모두 정보 종합해서 고객님께 전달해 드리고 구매를 결정하시면 출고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